와, 이거 엄청나죠? 이야, <laughs> 대단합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도 이 칡느타리버섯 영상을 올렸는데 아무리 좋은 거라도 두 번 올리면 식상하잖아요. 그래서 안 올리려고 했는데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는 버섯을 저 아래 거에서 땄어요. 채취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 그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활짝 핀 거예요. 그런데 색깔이 시커머리 둥둥 하잖아요. 근데 버섯 하면은 되게 왜 깨끗한 버섯들이 많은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볼 때, 아, 이거 버섯 뭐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왜 버섯이 저렇게 시커먼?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처음 나온 버섯이기 때문에 시커멓고, 이거를 한 세네 번 정도 이렇게 채취를 하고 나면은 그때는 버섯이 이제 할수록 어, 색깔이 연해지는 거예요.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고 셋째를 낳고 넷째를 낳다 보니까 힘이 빠졌어, 영양가가. 그러니까 버섯 색깔이 이런 색깔이 안 나오고 연한 색이 나오는 거죠. 보기에는 그게 더 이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볼 때, 아, 나는 이쁜 게 연한 게 더 맛있어 보여, 영양가도 더 많이 보여, 많아 보여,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지금부터는 재밌게 봐주세요. 저도 이렇게 이런 큰 버섯 보면 막 흥분이 돼. 아, 미인을 보고 흥분해야 되는데 버섯 보고 흥분하는 놈은 아마 세상에 나밖에 없을 거야. 자, 한번 보. 너무 커서 내가 어떻게 따야 될지 모르겠어. 네. 어이, 어이, 아이고, 아, 아, 우와, 우와, 이, 이 정도, 이 정도. 엄청나죠? 아래, <laughs> 위에, 동그랗게. 요거 하나 한번 재볼까요? 얼마나 가나? 하나만 딱 한 송이만. 꽃 한 송이 피우리라. <laughs> 거의 이 킬로그램 나가, 이 킬로그램. 이거는 이 킬로그램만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clears throat> 제가 느타리 버섯을 키우는 이유는 이 맛으로 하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채취를 하겠습니다. 상처를 입었네. 자, 신기한 게 여기 콘티 구멍이 이렇게 작잖아요. 근데 나와서 이렇게 컸어.
자, 이것도 자, 옆에 힘을 확 주면은 안 되니까 방아쇠, 방아쇠 당길처럼 일 단, 이 단, 삼 단. 자, 이것도 대단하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또 이것도 더 해야 돼. 일 단이다. 아, 제발 좀. 아, 아이고. 아, 힘들어. 아, 이제 막 던져. 귀찮으니까. 아, 요거 하루만 더 있다가 따자. 요거는. 네, 요거. 그 다음에, 아니, 요 밑에 거부터. 알았. 차차. 일 단이다. 아, 아이고. 아, 에이. 힘 조절 못했어. 돌려서 이건 잘 해보자. 알았, 차, 차, 차. 알았. 응. 왜? 아, 아, 내 손에 뭐지 힘줄 생기는 거 보셨죠? 아, 이렇게, 이렇게 났어요. 아, 대단하죠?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채취한 거 한번 어, 다뤄볼까요? 차차차. 자, 여기를 보시면은 <laughs> 거의 오 킬로그램가 됐어. 이게 육백 그램, 칠백 그램 가까운데 통이 박스가 그러면 사백 한, 어, 삼, 사 점 삼 킬로그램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수확을 거두면은 <clears throat> 이거 재밌지 않은가요? 이런 맛에, 어, 버섯을 가꾸는 거죠. 야, 이걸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거 색깔이 확실히 진하게 나왔잖아요. 요럴 때가 영양가가 제일 많은 거예요. 응, 강조를 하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막 또 피어나고 있어. 여기도 이렇게 옹기종기 또 피어나고 있어. 자, 돌려서 보면은 여기, 여기 옆에 여기도 그렇죠? 요것도 그래. 그러면 보관할 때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 지금 이렇게 채취를 한 다음에 어, 물로다가 이렇게 싹 또 뿌려주는 거예요. 물을, 이 습도를 유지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얘들이 내일, 내일 정도 되면 또 저렇게 커요. 밤 사이에 쭉쭉 그냥 큰다고요. 내가 옷을 벗어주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잘 크는 거야. <laughs> 그리고 제가 신기한 것은 전에는 이거채로 반짝 들어서 였다가 놨었거든요. 그러면 옆에서 막 이렇게 피어나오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 여기 사이를 못 뚫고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잘 뚫고 나오잖아요. 그럴 염려가 없고, 이거를 완전히 드러낼 때는 제가 아주 발로 메주 밟듯이 여기 한번 비춰봐 주세요. 메주 밟듯이 팍팍 밟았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드러내서 어, 여름에는 드러냈다가 그늘진 곳에 갔다가 이제 어, 이거를 그대로 콘티박스에서 꺼내서 한 반쯤 묻어놔요. 그럼 가을에 또 저렇게 펴. 그럼 봄에 제가 어, 입춘 때 이걸 심어서 한 서너 번 채취를 하고 가을에 한 번 더 한다면은 적어도 다섯 번 정도는 어, 채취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어, 얼마나 가을까지 버섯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자, 여기 한 번만 더. 요거 지금 가장 뭐 먹기 좋을 때는 요때가 요게 딱 좋은 거예요. 저거는 제가 자랑질 하려고 좀 키운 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채취를 하실 때는 요 정도 사이즈, 손바닥보다 약간 작은 요 사이즈에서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내년에는, 올해 늦었으니까 내년에 꼭 한번 칡느타리 도전을 해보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신나는 일을 경험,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